야!
엄마!
내가 청소하면서 자지 말랬지! 국보급 거지 가족이 있다면? 서울역을 청소하면서 자면 쫓겨난다고! 앞으로는 변기에서 자, 알았어? <laughs> 우리 워터밤이나 갈까?
더워.
우리 돈 없잖아요. 잘 봐. 와, 물이다!
아, 근데 워터밤 여심이 없잖아.
뭔 소리야, 여기 있잖아.
어디?
여기.
아시아?
슬슬 배고픈데 네 아빠는 언제 오니?
야, 사자 우리 사람 있어!
아, 아빠다! 아빠 빨리!
됐다!
여보, 소금은요?
그건 저기서 공짜로 준다고.
어디요?
저 밥 좀 주세요.
재수가 없으니까.
우와, 소금이다! 근데 쌀은요?
무대한테 가면 돼.
동년이로구나!
아우, 배불러. 이제 좀 쉴까?
에이.
아빠 돈이에요.
야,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? 이런 거 받으면 마음도 거지라고.
잘못했어요, 아빠.
이리네.
예?
자존심은 아빠만 굳힌다. 너희는 진짜 부리지 마라. 눈치가 백단이구만.
엄마, 이런 세상스러운 일에서 전화 왔어요. 뭐라는데? 영원으로 살아남기란 주제로 출연하래요.
공짜로?
10만 원 준다는데요?
뭐? 당장 연락해!
다른 가족도 보고 싶으면 좋아요 누르라고.